유럽의 시민 혁명. 베르사유의 장미라는 만화가 있었어. 프랑스 혁명 때 단두대에서 죽은 왕비 마리 앙투아네트가 주인공이지. 참 재미있는 만화이긴 하지만 만화나 소설은 재미있게 하려다 보니 역사 사건이나 인물을 사실과는 다르게 그리는 경우가 많다는 점을 염두에 두고 봐야 한단다. 마리 앙투아네트와 남편 루이 십육 세가 단두대에서 죽어야 했던 것은 왕정을 없애려는 프랑스인들의 바람이 몹시 컸기 때문이야. 그만큼 당시 왕들의 횡포와 무능함은 지긋지긋한 것이었거든. 말난 김에 오늘은 프랑스 혁명에 대해 알아보자꾸나. 그런데 프랑스에서 혁명이 일어나기 전 영국에서 먼저 왕을 몰아내는 혁명이 일어났어. 그러니 프랑스 혁명에 대해 알아보기 전에 영국 혁명부터 살펴보자. 두 혁명의 같은 점과 다른 점을 비교해보는 것도 좋겠지? 의회, 왕에게 도전하다. 왕은 법의 지배를 받지 않는다. 왕은 곧 법이다. 영국 왕 제임스 일 세가 한 말이야. 왕은 절대적인 권한을 갖고 있으며 그 절대적인 권한은 신이 준 것이라는 주장이지. 그러면서 제임스 일 세는 의회를 무시하는 정치를 했어. 왕과 의회의 대립은 제임스 일 세의 아들 찰스 일 세 때 더욱 심해졌어. 결국 찰스 일 세를 지지하는 왕당파와 의회를 지지하는 의회파 사이에 전쟁이 벌어지고 말았어. 천육백사십이 년의 일이란다. 전쟁은 무려 팔 년을 끌었단다. 처음에는 왕당파가 우세했지. 왕당파는 귀족, 성직자들이었고 의회파는 농민, 상인, 공장주, 지주들이었어. 왕당파는 봉건제도를 지지하는 사람들이고 의회파는 그에 반대하는 사람들이었지. 종교로 보면 왕당파는 가톨릭이나 영국 국교를 믿었고 의회파는 개신교의 한파인 청교도였어. 메이플라워 호를 타고 아메리카로 건너간 필그림 파더스들이 청교도였던 거 기억하지? 어제 들은 거잖아. 의회 중에 가장 뛰어난 활약을 펼친 사람이 올리버 크롬웰이야. 크롬웰은 철기군이라는 군대를 이끌었는데 철기군의 활약은 눈부셨단다. 이들은 기도를 올리고 찬송가를 부르면서 돌격했대. 의회와 왕당파 사이의 치열한 전투 끝에 최후의 승리를 거둔 쪽은 어느 쪽이었을까?
해솔이는 어느 쪽이었을 것 같아? 의회파였어. 그 결과 찰스 일 세는 처형되었지. 왕이 처형되다니. 예전 같으면 정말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일이야. 의회의 그 의회라는 곳의 힘이 그만큼 커졌다는 뜻 아니겠니? 그 후 영국 의회는 왕정을 폐지하고 공화정을 시작했어. 예전에 왕이 앉았던 자리에 의회가 앉게 된 셈이야. 종교로 말하면 청교도가 권력을 쥔 셈이지. 그런데 크롬웰이 죽고 얼마 되지 않아 영국인들은 다시 왕을 맞아들였어. 찰스 일 세의 아들 찰스 이 세를 왕으로 세웠단다. 이게 또 무슨 일이야? 왜 그랬냐고? 글쎄, 아마 왕이란 존재가 필요했던 모양이야. 하지만 예전같이 막강한 권한을 가진 왕을 원한 건 아니었어. 실제 정치는 의회가 맡아 하고 왕은 상징적인 존재로 있어주길 바랬지. 하지만 유감스럽게도 찰스 이 세는 의회의 바람과는 달리 강력하고 절대적인 왕이 되고 싶어 했어. 찰스 이 세의 뒤를 이은 제임스 이 세도 마찬가지였어. 참다 못한 의회는 제임스 이 세를 몰아내고 의회의 뜻에 고분고분 따라줄 새 왕을 세우기로 했다. 새 왕으로 점찍힌 사람이 누구였는 줄 아니? 제임스 이 세의 딸 메리와 그 남편 윌리엄이었어. 윌리엄은 네덜란드 오린지의 공작이었어. 딸과 사위에게 쫓겨난 제임스 이 세는 프랑스로 도망치고 말았지. 의회는 메리와 윌리엄을 왕위에 앉히고 권리선언을 발표하게 했어. 권리선언은 왕의 권한을 제한하고 의회의 권한을 보장하는 것이야. 이제 왕은 있지만 실제 정치는 의회가 하게 된다는 거지. 이런 제도를 입헌군주제라고 해. 영국은 지금도 입헌군주제를 지키고 있단다. 무너진 바스티유. 영국에서 입헌군주제가 성립된 지 백 년 뒤 프랑스에서도 혁명의 불길이 치솟아 올랐어. 천칠백팔십구 년 칠월 십사일 프랑스의 수도 파리에서 성난 시민들이 바스티유 감옥을 공격했단다. 바스티유 감옥은 악명 높은 곳이었어. 왕을 비판한 사람들이 그곳에 갇히곤 했지. 그런데 바스티유 감옥이 무너지던 순간 프랑스 왕 루이 십육 세는 베르사유 궁에서 사냥에 열중하고 있었다는구나. 그리고 매사에 무관심했던 그는 그날 일기에 이렇게 썼대. 칠월 십사일 아무 일 없음.
바스티유 감옥이 무너진 것도, 파리 시민들이 바스티유 감옥을 왜 공격했는지에 대해서도 프랑스 왕은 도무지 관심이 없었나 봐. 그러면 파리 시민들은 왜 바스티유 감옥을 공격한 걸까? 그때 프랑스 대다수 농민들과 시민들은 굶주림에 떨고 있었어. 굶주림이 그 배고픔뿐만이 아니라 땅에도 굶주려 있었대. 봉건제도 아래서 대부분의 땅은 귀족들 차지고 땅에서 얻는 소득도 거의 다 귀족 차지였거든. 그래서 귀족 아닌 사람들은 봉건제도를 싫어하고 왕과 귀족을 미워했어. 그런데 루이 십육 세와 왕비 마리 앙투아네트는 사치에 정신이 팔려 돈 쓸 궁리만 했어. 왕실이 갖고 있던 돈은 완전히 바닥나 빚이 늘어갔단다. 더 이상 돈을 끌어댈 방법이 없자 루이 십육 세는 삼부회를 소집했어. 세금을 거두려고 말이야. 삼부회는 영국의 의회와 비슷한 것으로 귀족자, 성직자, 평민 세 신분의 대표가 모이는 회의란다. 삼부회는 베르사유 궁에서 열렸어. 루이 십육 세는 삼부회를 소집한 것을 금방 후회했지. 평민 대표들이 자기들 동의 없이 세금을 매겨선 안 된다고 강력히 주장하며 항의했기 때문이야. 루이 십육 세는 이들을 회의장 밖으로 쫓아냈어. 하지만 이들은 순순히 물러서지 않았지. 근처에 있는 테니스 코트에 모여 자기네 주장이 받아들여질 때까지 버티기로 맹세했단다. 이것을 테니스 코트의 맹약이라고 해. 화가 난 루이 십육 세는 이들을 모나, 몰아내라고 군대 명령을 내렸어. 근데 군대도 왕의 말을 듣지 않았어. 루이 십육 세는 당황했어. 헉! 당황한 나머지 어리석게도 외국 군대를 불러들일 계획을 세웠지. 왕이 외국 군대를 불러 제 나라 국민을 치게 하다니, 이거 정말 지나친 거 아니야? 파리 시민들은 분노했어. 그래서 바스티유 감옥으로 쳐들어간 거야. 바스티유 감옥 공격은 아주 중요한 사건이란다. 혁명에 불을 댕기고 프랑스 전체가 들고 일어나게 한 사건이자 프랑스의 낡은 봉건 제도와 왕정이 무너지는 신호탄이기도 했어. 바스티유 감옥을 공격한 칠월 십사일은 오늘날 프랑스의 국경일이 되었어. 해마다 이날이면 온 나라가 축하를 한단다. 바스티유 감옥이 무너진 지 이 년 뒤 루이 십육 세는 왕비와 함께 왕비의 친정 오스트리아로 몰래 도망치다가 붙잡혀 결국 단두대에, 단두대에 올라 목숨을 잃고 말았어.
왕과 왕비를 처형한 프랑스는 의회를 중심으로 정치를 해나갔어. 그렇지만 혁명의 길은 멀고도 험했단다. 의회가 여러 팔로, 파로 갈려 싸운 것도 문제지만 가장 큰 위험은 다른 나라의 공격이었어. 마리 앙투아네트의 친정 오스트리아를 중심으로 하여 유럽 각국이 동맹을 맺고 프랑스를 공격한 거야. 혁명의 불똥이 튀어 자기 나라에서도 혁명이 일어날까봐 염려한 왕들이 동맹을 맺은 거지. 프랑스인들은 새로 얻은 자유를 지키기 위해 또 왕과 귀족의 지배를 받고 있는 다른 나라 사람들의 자유를 위해 목숨을 내놓고 싸웠어. 프랑스 혁명 당시 넘치는 열정의 도가니에서 탄생한 노래가 있어. 라 마르세예즈란다. 프랑스의 젊은이들은 라 마르세예즈를 부르며 전쟁터로 나갔어. 라 마르세예즈는 지금 프랑스의 국가가 되었단다. 프랑스 혁명의 주인공은 시민, 농민, 노동자였어. 그런데 혁명의 결과 새로운 사회의 주인이 된 것은 농민이나 노동자가 아니라 시민이었어. 프랑스 혁명을 시민혁명이라 하는 이유는 바로 그 때문이란다. 이때쯤 중요하게 등장하는 인물이 한 명 있지? 바로 나폴레옹이야. 프랑스 혁명은 역사에 이름을 남긴 유명한 인물들을 여러 탄생시켰는데 나폴레옹도 그중 한 사람이야. 혁명이 일어났을 때 나폴레옹은 스무 살의 청년이었지. 군인이 된 그는 프랑스를 공격한 외국 군대와 싸워 연전 연승했단다. 프랑스 국민은 그런 나폴레옹을 혁명의 수호자요 프랑스의 영웅으로 우러러봤어. 결국 나폴레옹은 황제가 되었지. 왕정을 무너뜨리고 공화정을 세운 프랑스가 다시 황제를 받아들인 거야. 프랑스에서 공화정이 뿌리 내리기까지는 한참을 더 기다려야 했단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야. 모두 잘 자렴. 해솔아, 잘 자.